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 네이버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새로운 내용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메인 페이지고요. 네이버에서 오늘의 회화라는 컨텐츠를 제공해 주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오늘의 뉴스 퀴즈라는 컨텐츠를 이제 계속 네, 제공해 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뉴스 퀴즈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네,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회화를 확인하는 방법과 네, 동일합니다. 먼저 네이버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고요. 뉴스 퀴즈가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어 뉴스 퀴즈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전 메뉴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으로 갔고요. 우리는 영어 공부를 할 것이기 때문에 밑에 보면 어학사전 보기라고 있습니다. 어학사전 바로가기 밑에 영어를 클릭해서 영어 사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사전으로 이동을 했고요. 자, 영어 사전은 영어 공부, 공부를 할 때 유용한 컨텐츠들이 많기 때문에 즐겨찾기 해 놓으시면 다시 방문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왼쪽에 보면 영어 퀴즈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영어 퀴즈 클릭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퀴즈 메인 페이지입니다. 보게 되면 오늘의 영어라고 해서 우리가 주로 확인했던 자, 컨텐츠 메뉴들이 있고요. 그 위쪽에 보게 되면 오늘의 뉴스 퀴즈 항목이 새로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 The Korea Times라고 되어져 있고요. The Korea Times의 뉴스를 통해서 퀴즈 형태로 제공을 해주는 컨텐츠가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보니까 news and keyword, 한 줄 기사 작성, 핵심 단어에서 세 가지 항목으로 네, 제공이 되어지고 있네요. 먼저 news and keyword 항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뉴스의 자, 특정 문장을 가지고 특정 키워드를 맞추는 문제가 네, 퀴즈로 제공이 되어집니다. 단어 맞추기 네, 퀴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뉴스에서 단어 형태로 퀴즈를 풀게 됩니다. 이 해당 뉴스에 대한 전체 뉴스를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에 전체 기사라는 네, 링크 메뉴가 있습니다. 요 링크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뉴스의 전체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리아 타임즈다 보니까 영문으로 된 기사와 한글로 된 기사를 네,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오늘의 뉴스 퀴즈 페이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News and 키워드에서는 단어 맞추기 퀴즈가 제공이 되어지고요. 다음으로 한 줄 기사 작성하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한글로 된 기사가 있고요. 요 한글로 된 기사를 영문으로 순서대로 영어 문장을 만드는 퀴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기사 중에서 번역된 자, 요 한글을 영문으로 완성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열된 영어 문장들을 순서로, 순서대로 클릭해 가면서 영어 문장을 완성해 가는 퀴즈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항목인 핵심 단어 부분을 보겠습니다. 핵심 단어를 보게 되면 해당 기사에서 사용이 되어진 주요 핵심 단어들이 나오고요. 한 여섯 개 정도가 핵심 단어로 나와져 있네요. 핵심 단어를 학시, 학습하신 다음에는 퀴즈를 풀 수가 있습니다. 퀴즈 풀기 한번 해볼까요? 제로 그로스가 자, 어떤 뜻인지 네, 제로 성장이겠죠, 그죠? 네, 빠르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없네요.
하나는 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희생, 네, 대가 좀 전에 봤던 것 같은데 전례 없는이라고 네, 해서 네, 틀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그러면 자, 전체 퀴즈에서 맞춘 것과 틀린 것까지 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목록 한번 클릭 한번 해볼까요? 네, 처음으로 이동하네요. 좌측 상단에 보게 되면 왼쪽 화살표 메뉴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이전 페이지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해서 다시 영어 퀴즈 메인 페이지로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은 네이버에서 새롭게 제공해주고 있는 오늘의 뉴스 퀴즈라는 컨텐츠를 소개해드렸고요. 그동안 조금 부족했을 수도 있는 시사와 관련된 내용들을 오늘의 뉴스 퀴즈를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기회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